본인이 하고 있는 자리에서 다시 한번 심사숙고해서 다져서 진짜 모든 것들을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올해 시작하는 바로 나쁜 것만은 아니니까 또 정성을 들일 수 있는 사람들, 이렇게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그래서 오늘 제가 2024년 갑진년 하반기에 우리 61세가 되신 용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 우리 61세 용띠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리 61세 용띠분들 선생님 좀 어떤 초년과 중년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61세 용띠. 어느새 살다 보니까 그냥 61세까지 먹은지도 모르게 살았네. 다 용띠라는 부분은 참 삶의 근성이 그 높은 근성을 갖고 있어요. 대장 근성을 갖고 있으나 극과 극을 달리듯이 잘 나가는 사람들은 좀 순조롭게 잘 나가고 고비는 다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또 내 사주팔자는 좋은데 내 사주대로 살지 못하고 또 이렇게 뒤집어져서 거꾸로 가는 사람들은 굉장히 파란만장한 삶을 내가 대장이면서 대장 역할을 못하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인덕은 인덕대로 내가 해서 줘야 되고, 그러나 또 남달리 남을 못하게 하고 사는 사람들도 많아요. 근데 지금 61세를 보자고 그랬잖아요. 자, 머리도 좋고 사기성도 있어. 대장근성도 있어. 자, 삶에 이렇게 그 사업가의 기질도 있고 나랏밥을 먹으라는 기질도 강해요. 근데 자, 이제 어느새 세월을 살다 보니까 50세, 60세, 61 새로운 인생을 탄생을 할 때가 됐네. 새로운 삶의 시작이다라고 보면 돼요. 시작의 관점에서 또 나가는 삼재가 갖고 있잖아. 근데 극과 극을 달린다 그러거든. 자, 우리 여러분들은 남자나 여자나 이렇게 보면 사주팔자가 세면 셌지 드세면 드셌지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먹고 산다든지 아니면 고요하게 간다든지 하는 사람들은 그다지 많지가 않습니다. 확 휘어잡고 나랏밥을 먹는다고 하면, 아니면 큰 대장근성을 하고 사회를 동서남북을 팔방을 다니면서 해외로 운영을 하고 해외로 왕림을 하고 산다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 나름대로 고초가 있겠지만 그래도 자기 역할을 뚜렷하게 하고 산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나 지금은 이제는 이제 내 것으로 돌아갈 때가 됐어. 새로 탄생이라고 하는 것은, 자, 60이라는 것은 69개가 넘어가면 아직 옛날에는 60 전에가 말년이 됐지만 아직 말년에 가는 사람이 있고 가지 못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가기 위해서 이제 말년을 놓고 내가 어떻게 가느냐를 위해서 이 다져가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못 이룬 것은 이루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또 하고 싶었는데 못하는 것은 시작을 할 수 있는 것이고, 나이의 그 숫자에 불과 없이 그냥 내가 원하는 바 뜻하는 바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누구나 다 합니까? 아니, 그렇지는 않아요. 얼마만큼의 자기가 살아오며 노력을 했느냐, 아니면 어떻게 살아왔느냐가 중요하거든요. 근데 사람의 가지가지에 산다고 가지가지의 일을 하고 살지만 때에 따라서 잘 나가다가 무너지는 적이 있잖아요.
음.
그럴 때는 어떡합니까? 잠시 잠깐 쉬었다가 물어볼 곳이 있으면 물어보세요.
음.
종교라는 것도 좋으니까.
아, 아.
그리고 새로 시작하면서 내 발판을 딥고 뛸 수 있게 그럼 한번 다져보세요.
음. 음. 음.
61세 여러분들은 올해 나가는 삼재이지만 또 뭔가 시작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까지 그렇게 나가는 삼재를 맞고 나선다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음.
과정이 좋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왔느냐에 따라서 좋은 사람들은 자기 일을 끊임없이 메꿔 나가는 사람이 있냐 하면 또 끊임없이 바쁘게 이뤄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시작이니까. 또 내일을 위해서, 내일이라는 것은 당장 내일이 눈 감고 자고 나면 내일이 아니라 내년을 위해서 또 이렇게 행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올해는 그래도 뭔가 이루어지는 사람들은 이루고 있다라고 합니다.
음. 아.
삼재는 분명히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 61세 우리 용띠분들 그러면은 이분들에서 인생을 지금 이 나이까지 살아오면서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했던 원인이나 좀 이유는 좀 어떤 게 가장 큰 거예요?
누구나 다 금전이잖아요. 명예와 금전을 갖고 다루고, 사람 명예 금전을 갖고 다른데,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만족감을 느끼기 위해서 막 그냥 허우적거리는 사람들이 있잖아.
음.
또 어떤 사람들은 남의 등을 치는 사람들, 자기 모르게 사기 아닌 사기라고 그래야 되죠.
음. 네.
사기성, 누구나 다 자기의 역할, 나 하나에 내가 올바르게 산다 하지만 좋음과 나쁨은 같이 있습니다.
음. 음.
사람이 다 좋기만 하지는 않아.
음.
그래서 가장 어려우고 가장 부분에서 내가 이루지 못한 것을 그냥 내 것 아닌 것 내 것으로 만들려고 잡으려고 하는 그러한 부분으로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음. 네. 그러면 선생님 중요한 건 이제 앞으로가 중요한데 우리 61세 우리 용띠분들 그러면 선생님 올 한해 하반기에 꼭 잡아야 되는 기회가 있다면 어떤 부분이 좀 있는 걸까요?
자, 여러분들 자, 어머니 뱃속에서 나올 때 어떻게 해요?
음.
숟가락 들고 나옵니까?
음.
무릎으로 기어 나옵니까?
네.
아니에요. 그냥 응애하고 어머니 뱃속에서 어머니가 만져주는 대로 이렇게 잡아주는 대로 나와서 이 나누는 데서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음.
그죠?
음.
자, 그와 같이 지금 먼저 상반기 지나고 하반기로 들어섰잖아요.
음.
하반기로 들어서 시작하는 데 본인들이 이렇게 다져놓은 곳이 있을 거예요. 자, 다 잘 됐으면 좋겠지만 그 다져놓은 것을 다시 한번 심사숙고 해갖고 그 부분을 다시 분석해서 진짜 그 어디 틈새 없나 이렇게 해서 일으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럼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요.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용띠 여러분들, 61세 용띠 여러분들 참 판장 팔만 파란만장한 삶을 살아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그래도 자기 근성 하나로 산 사람들이 많습니다. 배짱도 좋고.
음,
하지만 인생은 내 맘과 같지 않다는 게 사주반 노력반이래요.
음,
자, 인자 시작인 인생을 말년을 위해서 본인이 하고 있는 자리에서 다시 한번 심사숙고해서 다져서 진짜 모든 것들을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그리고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음, 음,
올해 시작하는 바로 나쁜 것만은 아니니까 또 정성을 들일 수 있는 사람들, 이렇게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거기에 여쭤봤으면 좋겠고, 또 나가는 삼재를 막지 않은 사람들은 동지 섣달을 위하고 내년 봄에 돌아오는 내년 봄을 위해서 막아나가서 좋은 운으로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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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래서 모든 일이 잘 이루어지길 바래요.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